우리가 지난 시간에 품사의 전체적인 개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잖아요. 오늘부터는 이제 품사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하나하나 뜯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품사를 좀 구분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공부했었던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한 품사 분류, 체언, 용언, 수식언, 그다음 관, 관계언, 그리고 독립언 이런 걸로 나눴는데 그렇게 묶어서 지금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오십 쪽 체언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오십 쪽 체언입니다. 자, 오십 쪽 전부 준비됐어요? 일단 체언의 뜻부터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체언이란 명사, 대명사, 수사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하는데 여기 한자어, 한자에 이제 몸체자거든요, 이게. 그래서 문장의 몸 기둥 역할을 한다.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그래서 체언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체언의 특징 볼게요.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고요. 조사와 결합해서 쓰이거나 홀로 단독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문장에서 주체가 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 요 세 가지가 체언이라는 거 꼭 알고 넘어가세요. 체명대수 기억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일 학년 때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었던 친구는 체명대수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외워야 된다 얘기했었는데 다시 한번 기억 떠올리면서 지금부터 명사, 대명사, 수사 차례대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언의 종류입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나누는데 일단 명사, 명사 같은 경우는 아주 구체적이고 추상적인 대상의 이름, 딱 명확하게 이름을 우리가 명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강, 나무, 사람, 사랑, 꿈 이런 것도 명사고요. 또 여러분들의 이름도 명사고요. 한라산, 백두산 같은 지명도 전부 다 명사로 분류합니다. 그렇다면 대명사는 뭐냐? 사람이나 사물, 장소의 이름을 대신해서 가리킨다. 그래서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 지란이가 아니라 나 이런 거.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뭐 윤정이가 아니라 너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진건중학교가 아니라 우리 학교 이런 걸 대명사라고 얘기를 하죠. 수사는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일, 이, 삼, 첫째, 둘째, 셋째, 넷째, 하나, 둘 이런 것들인데 이걸 이제 나중에 우리가 배우게 될 관형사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관형사 중에 수관형사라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앞에서 체언의 특징이 뭐냐면 조사를 붙여서 쓰거나 단독으로 쓰인다 그랬잖아. 관형사는 혼자 못 써요. 항상 체언을 수식하는 역할만 하거든요. 그래서 홀로 쓰일 수 있거나 뒤에 조사를 붙일 수 있으면 수사, 홀로 쓰이지 못하고 뭔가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뒤에 조사를 붙일 수 없다 그러면 수관형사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수사인지 수관형사인지 구분이 안 된다 할 때는요. 뒤에 문장 안에서 뒤에다가 조사를 한번 붙여보세요. 그래서 일, 이, 삼 같은 경우는 수관형사로 쓰이기도 하고 수사로 쓰이기도 하고 첫째, 둘째, 셋째, 하나, 둘 마찬가지거든요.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느냐를 보고 이 단어가 수사로 쓰였는지 수관형사로 쓰였는지 구분하면 됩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수사는 당당한 체언이란 말이죠. 그래서 자기 홀로 쓰일 수도 있을 뿐더러 뒤에 조사를 붙일 수 있거든요. 문장 안에 조사를 붙여봐서 조사를 붙일 수 있으면 수사, 조사를 붙일 수 없으면 수관형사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명사 손이에요. 손. 대명사를 붙여보면 그녀의 손 되겠죠. 그녀의 손입니다. 자, 수사는요. 손 하나에 손가락이 다섯. 자, 하나 뒤에 에라고 하는 조사가 붙었죠. 하나 뒤에 에라는 조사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사인 거야. 자, 그래서 구체적인 사물이나 사람의 이름을 얘기하는 명사, 그 다음에 사람의 이름이나 사물의 이름을 대신 지칭하는 대명사, 그 다음 숫자를 나타내는 수사, 이렇게 체언 세 가지 공부했습니다. 오십삼 쪽 문제 같이 풀어볼까요? 꿈은 뭘까? 자, 여기 지금 체언만 나와 있어요. 명사, 대명사, 수사만 구분하면 돼요. 꿈, 명사, 달, 명사, 사과, 명사. 그쵸? 우리, 대명사, 너희, 역시 대명사, 둘째, 순서, 숫자, 둘째, 수사, 하나, 수사. 근데 이것도 이제 이 문장, 이 단어 자체만 놓고 볼 수는 없는 게 수사이기도 하고 수관형사이기도 한데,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 우리는 요 활동 일, 오십삼 페이지에 있는 활동 일에서는 체언 중에서만 고르는 거니까 수사라고 해둘게요. 반드시 둘째나 하나는 수사다 하나 아닙니다. 문장 안에서 관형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수사로 본다. 자, 체언 중에서 고르는 거니까. 팔 번 신문, 명사, 그곳, 대명사죠. 이것, 대명사입니다. 저기, 대명사, 무엇, 대명사. 자, 체언 안에서 명사, 대명사, 수사 구분할 수 있겠어요? 자, 이제 두 번째 수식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오십사 페이지인데요. 수식언에는 뭐가 있냐면 관형사와 부사가 있어요. 자, 주요 역할이 다른 단어를 꾸며주고 보충해서 설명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관형사, 부사를 수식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수식언의 특징은 뭐냐면요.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 요건 체언이랑 똑같죠? 명사, 대명사, 수사하고 똑같았어요. 또 피수식어란 수식을 받는 단어란 뜻이거든요. 그 의미를 보충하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수식언의 주요한 역할이에요. 자, 그러면 수식언 중에서 관형사와 부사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지금부터 관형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선생님 말 잘못했어요. 관형사와 부사에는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형사와 부사에는요, 여러분, 일단 관형사는 체언 앞에 놓여서 그 내용을 자세히 꾸며주는 단어라고 얘기했잖아요. 새, 헌, 요게 이제 대표적인 관형사예요. 새나 헌 같은 경우 자기 혼자 쓰일 수 없죠. 반드시 뒤에 명사나 명사가 와야 되잖아요. 체언이 와야 된다고요. 새, 집, 헌, 신발 이런 식으로. 어느도 마찬가지죠. 어느도 뒤에 어느 곳 혹은 어느 동네 뭐 이런 식으로 체언이 와야 되잖아요. 여러도 마찬가지고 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관형사 같은 경우는 반드시 체언 앞에 놓이고요. 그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단어란 말이죠. 혼자서는 쓰일 수 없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뒤에 조사도 붙일 수 없습니다. 자, 부사는요, 주로 용언을 꾸며줘요. 하지만 용언만 꾸미는 게 아니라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하고 부사를 꾸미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꾸미기도 하고 아주 아주 다양한 역할을 많이 해요. 자, 그 뜻을 분명하게 해주는 단어라는 점에 있어서 관형사하고 수식언으로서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부사가 훨씬 더 역할은 많다는 거예요. 자, 매우, 빨리, 과연, 그리고 등. 이거 보세요. 이제 그리고 같은 경우는 용언을 꾸며준다고 볼 수 없잖아. 하지만 접속부사라 그래서 문장 안에서 접속부사 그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도 우리가 부사로 본단 말이죠. 부사는 굉장히 광범위하니까 관형사하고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하기에는 조금 조금 이게 공통점 때문에 수식언으로 묶여 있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더 생각을 확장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오십오 쪽이에요. 관형사와 부사의 특징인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십오 쪽 여러분 별표 하나 칠 수 있으면 한번 쳐볼래요? 오십오 쪽 관형사와 부사의 특징. 이제 품사 중에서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채명대수까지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거든요. 근데 관형사와 부사는 조금 어려우니까 별표 쳐놓고 꼼꼼히 살펴봅시다. 관형사는요, 제일 중요한 특징, 조사가 붙지 않습니다. 이거를 왜 우리가 잘 알아둬야 되냐면 어, 나중에 자꾸 얘기하지만 이제 수, 그 앞에 나와 있던 수사하고 수관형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두 개를 구분하기 위해서 조사가 붙을 수 있으면 수사, 조사가 붙지 못하면 관형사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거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또 하나 다른 말과 띄어쓰고요. 왜냐하면 어엿한 단어니까요. 우리말 그 맞춤법에서 제일 중요한 띄어쓰기 규정이 뭐라 그랬어요? 단어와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한다. 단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관형사 어엿한 단어잖아요. 어엿한 단어이기 때문에 앞에 말과 반드시 띄었습니다. 또 절대 어미가 붙지 않는다는 거. 당연하죠. 어미는 용언에만 붙는데 관형사는 용언이 아니잖아요. 수식언이잖아요. 어미 붙지 않고요. 어떤 무엇에서 어떤이 바로 이에 해당한다는 거죠. 자, 어떤 무언가, 무어, 무엇인가는 조사가 붙잖아. 그러니까 무엇은 관형사가 아니죠. 자, 헌 신발, 요럴 때에서 여기에서 헌, 요게 이제 관형사에 해당한다는 거죠. 부사는 문장 내에서 위치가 아주 자유롭습니다.
어, 요거랑 비교했을 때 관형사는요, 위치가 딱 체언 앞에만 있어야 되거든요. 반면에 부사는 자유로워요. 다른 부사나 관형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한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부사는 자기 자신과 비슷한 또 다른 부사, 또 관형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고요. 뒤에 보조사가 붙기도 합니다. 이거 봐요. 관형사하고 다르죠. 부사 뒤에는 조사가 붙을 수 있어요. 조사의 종류에 격조사가 있고 보조사가 있거든요. 격조사는 이제 문장 안에서 문장 성분임을 표시해주는 조사가 격조사. 주어 역할을 해주는, 주어의 역할을 자격을 주는 건 주격조사. 또 서술어의 역할, 서술어의 자격을 주는 건 서술격조사, 목적어의 자격을 주는 건 목적격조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이외에 보조사라는 게 있어요. 보조사는 뭐냐면 의미를 더 풍성하게 해주고 또 다른 의미를 덧붙이는 역할을 하는 조사를 보조사라고 하는데 부사 뒤에는 보조사가 붙을 수 있어요. 관형사하고 다르죠. 자, 겨울은 너무도 춥다. 너무 뒤에 뭐가 붙어? 도가 붙어서 정도가 심함을 나타내죠. 또 문장 무엇이 어떻게 어찌하다 어떠하다 해서 어떻게 해당하는 것이 바로 뭐냐? 부사라는 거예요. 기차가 갑자기 멈췄어. 기차가 멈췄는데 어떻게 멈춘 거야? 갑자기 멈춘 거잖아요. 용언을 보충해서 설명해주고 있잖아. 그쵸? 이렇게 해서 관형사랑 부사는 같은 수식언이지만 두 품사는 엄연하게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꼼꼼하게 짚고 공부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복습 꼭 하세요. 예를 보면서 관형사랑 부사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예문 한번 봅시다. 두 사람이 걷는다 해서 두는요, 관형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에 딱 부합하는지 봅시다. 일단 앞 뒤에 오는 단어와 띄어 썼고요. 그리고 두, 자기 혼자서는 쓸 수 없죠. 뒤에 조사 붙일 수 있어요. 두의 사람 혹은 두의 사람, 두는 사람 쓸 수 있어요? 쓸 수 없죠. 관형사 맞네요. 맞으면서 뒤에 뭐를 보충해서 설명해주고 있냐면 사람을 보충해서 설명해주고 있죠. 사람은 사람인데 몇 사람이냐? 바로 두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바로 관형사입니다. 부사, 두 사람이 빨리 걷는다. 걷기는 걷는데 어떻게 걷고 있냐면 빨리 걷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빨리는 뒤에 오는 걷는다라고 하는 용언이죠. 어, 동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부사라고 얘기합니다. 수식언, 관형사와 부사에 대해서 공부해봤고요. 이제는 문제 통해서 우리 조금 더 자세하게 관형사와 부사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오십칠 쪽 다음 설명에 알맞은 말을 고르거나 밑줄 친 단어의 품사가 무엇인지 쓰시오. 이거 한번 정리, 이거 보면서 관형사랑 부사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일 번 관형사와 부사를 묶어서 체언이라고 해요? 수식언이라고 해요? 수식언이라고 하고.
부사는 문장 내에서 위치가 비교적 자유롭다 그랬어요. 반면에 관형사는 반드시 체언 앞에 위치해야 된다고 했죠. 삼 번 뒤에 어떤 어미와 조사도 붙을 수 없는 것은 관형사, 부사 중에서 관형사죠. 부사는 아니에요. 부사는 빠르다에 어미를 붙여서 빨리라고 하면 부사가 된단 말이에요. 부사 역할을 한단 말이죠. 하지만 관형사는 아니라 그랬어. 관형사는 그냥 아무런 요동도 없이 그냥 딱 그걸로 정해져 있는 게 바로 관형사다. 조사도 붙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반면에 부사는 뒤에 보조사가 붙을 수 있다 그랬어요. 사 번 부사는 무엇이 어떻게 어찌하다에서 무엇이 어떻게 어찌하다 중에 뭐에 해당하냐, 어, 뭐에 해당하는 거라 그랬어요? 어떻게 해당하는 게 바로 부사다라 그랬죠. 어찌하다는 용언이고요. 두 사람이 함께 여행을 떠났다 에서 두의 품사는 관형사. 오십팔 쪽 관형사와 부사 중에서 과연 관형사일까 부사일까 구분 한번 해볼까요? 새 옷도 오래 입으면 헌옷이 된다 해서 새와 헌은 관형사. 칠 번 비가 내리고 나니 날씨가 매우 화창하다. 화창하긴 화창한데 매우 화창하다 그랬으니까 부사. 어릴 때 사진들을 보니 옛 추억이 떠오른다. 옛 혼자 쓸 수 없고 뒤에 추억을 꾸며주고 있네요. 관형사. 급하게 뛰면 다칠 위험이 있으니 천천히 다녀라 해서 천천히는 부사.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 머리카락이 가볍게 흔들렸다. 살랑살랑 부사. 자, 우리말의 의성어와 의태어는 전부 다 부사입니다. 자, 우리 체언, 수식언 두 가지 지금 했거든요. 체언에 해당하는 명사, 대명사, 수사 공부했고요. 수식언에 해당하는 형용, 어, 부사와 관형사까지 공부했는데 아주 뭐 구체적으로 조금 더 세세하게 들어가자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근데 요 정도 기본 개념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도 끝도 없이 복잡하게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우리 이번 겨울은 기본을 튼튼하게 다지는, 기본을 아주 아주 튼튼하게 다져서 거기에 어떤 것들이 새로 들어와도 아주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드는 과정으로 생각하고 더 욕심내지 맙시다. 자, 이제 세 번째 독립언이에요. 독립언은 감탄사 하나밖에 없어요. 자, 다른 품사랑 전혀 아무 상관도 없고요. 관계도 맺지 않고 혼자 쓰인다. 그래서 독립언이라고 해요. 자, 독립언의 종류는 감탄사밖에 없고요. 놀람, 느낌, 부름, 대답을 나타내는 단어들 전부 독립언 혹은 감탄사로 분류를 합니다. 어머나, 앗, 응, 네, 아이쿠, 글쎄, 여보, 여보세요. 이런 것들 전부 다 감탄사로 분류합니다. 육십 쪽 감탄사의 특징 볼까요? 감탄사의 특징, 일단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라는 거, 또 조사가 붙지 않고 문장에서의 위치가 비교적 자유롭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뜨거워 할 때 앗 같은 게 바로 감탄사예요. 어, 놀람을 나타내거나 느낌, 부름, 대답 나타내는 말이 감탄사고요. 입버릇처럼 우리가 하는 말 있잖아요. 음, 그런데 있잖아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도 전부 감탄사에 해당한다. 문맥 안에서 파악할 수 있겠죠.
육십일 쪽입니다. 세상 쉽다. 문장에서 감탄사에 해당하는 단어를 찾아 쓰시오. 예, 아, 흥, 자, 어머나, 글쎄. 진짜 감탄사만 같으면 우리가 품사 걱정 왜 하겠습니까? 그쵸? 세상 쉬운 감탄사였습니다. 오늘 품사 이제 좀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해서 지금 다섯 개의 문장 안에서 어, 쓰임에 따라서 구분하는 그 다섯 개의 분류 중에서 체언, 수식언, 그 다음에 독립언 이렇게 세 개, 세 가지 했고요. 체언에 해당하는 명사, 대명사, 수사, 그 다음 관계언, 아, 뭐죠? 수식언에 해당하는 관형사, 부사, 그리고 독립언에 해당하는 감탄사까지 총 여섯 개의 품사 공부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관계언과 용언이거든요. 관계언, 조사, 용언, 동사, 형용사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자, 요 세 개 다음 시간에 묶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 오늘도 복습 잊지 마세요.